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용덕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축현리에 있는 신축 건물 두 동 매매 매물이죠. 2차선 도로에 아주 길게 붙었네요. 자유로 낙하IC를 통해서 금승사거리 지나서 웅지 세무대를 거쳐오면 오늘의 매물. 그리고 이제 이쪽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게 되면 검산동 쪽으로 나오네요. 제2자유로 타기도 좋고 2차선변에 도로가 이쪽으로 확장이 될 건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격거리를 많이 띄워놨네요. 대지 250평인데 각각 250평씩 두 개 다 하면 500평이네요. 건물은 50평 두 동. 땅 모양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당을 많이 쓰는 업체들은 이런 게 훨씬 유리하겠네요. 토지 경계 쪽에는 상수도 계량기 각각 하나씩 해놨고, 자, 마당 250평이니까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가설 건축물로 실내 공간을 더 넓게 쓸 수가 있겠네요. 2차선 도로에 아주 길게 붙어서 대형 차량 들어오려면 펜스를 좀 걷어내고 좀 더 넓게 쓰셔도 될 것 같고, 마당이 넓어서 좋습니다. 2차선에 뭐 길게 붙어서 트레일러나 뭐 40피트 트레일러도 충분히 들어오고, 층고 상당히 높습니다. 문도 4m 정도, 50평 한 동. 문을 양쪽으로 해놨어요. 화장실은 남녀 공용으로. 특이한 게 전기 콘센트를 이렇게 아래쪽에 사방에 해놨네요. 여러 군데다 이렇게 콘센트를 낮게 쓰기 편하게 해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는 문, 쪽문도 하나 해놓으셨고, 배전반, 그리고 이제 싱크대 같은 거 놓으려면 상수도 들어오는 거하고 물 빠지는 거, 이렇게 하수구, 상하수도 다 해놨습니다. 이쪽 문 한번 나가볼게요. 열면 와, 환기도 사방에 이렇게 문이 있고 창문도 있다 보니까 환기가 아주 잘 돼요. 시원합니다. 환기가 잘 돼서. 콘센트도 괜찮고 조명도 상당히 높아요. LED로도 하셨네요. 창문도 2층까지.
그리고 좀 꼼꼼하게 진 게 요 작은 문에도 위에 캐노피 같은 걸 해놔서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이렇게 바로 떨어지지 않게 캐노피를 다 해놨고, 입구 쪽에 조명, 물받이 다 깔끔하게 물통 떨어지게 해놨습니다. 캐노피가 있어서 좋네요. 전면에도 물류창고들이 많네요. 현대모비스도 있고 한국테크노, 원룸도 많고, 여기 자유로가 가까우니까 이쪽에 물류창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에도 차량 진입할 수 있는 행거도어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은 좀 땅이 넓고 저쪽은 전면이 좀 길고 폭이 좀 좁네요. 이쪽 땅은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여기는 넓고, 각각 장단점은 있죠. 자, 오늘의 매물 탄현면 축현리 신축 단독 마당 사용하는 창고 매물 모두 살펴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